한 번쯤은 누군가에게 조용히 안기고 싶은 순간이 있죠. 라파엘리노 델 가르보의 Holy Family with an Angel. 이 작은 패널화 속엔 말로 할 수 없는 위로가 흐릅니다. 그리스도의 아기는 어머니 품을 더 깊이 파고들고 마리아는 아무 말 없이 그 작은 손을 감싸 안아요. 왼편의 천사는 조심스레 바라보고 요셉은 한 걸음 뒤에서 이 고요한 순간을 지켜줍니다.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크게 도와주는 것보다 그저 곁에 머물러주는 일일지도 몰라요. 이 조용한 장면 속에서 우린 서로에게 기대는 법을 다시 배우게 됩니다. 지금 당신은 누구에게 기대고 있나요? 지금까지 류 작가의 갤러리였습니다.